멀리 가는 물 도정환 어떤 강물이든 처음엔 맑은 마음 가벼운 걸음으로 산골짝을 나선다 사람 사는 세상 을 향해 가는 물줄기 는 그러나 세상 속을 지나 면서 흐린 손 으로 옆에 서는 물 가도, 만 나야 한다. 이미 더럽혀진 물 이나 썩을 대로 썩 은, 물 가도, 만 나야 한다. 이 세상, 그런 물과 만나며 그만 거기 멈춰 버리는 물은 얼마나 많은가? 제 몸도 버리고 마음도 사근 채 길을 잃은 물들은 얼마나 많은가? 그러나 다시 제 모습으로 돌아오는 물을 보라. 흐린 것들까지 흐리지 않게 만들어 데리고 가는 물을 보라. 결국 다시 맑아지며 먼 길을 가지 않는가. 때 묻은 많은 것들과 함께 섞여 흐르지만 본래의 제 신성을 다 잊으러 뜨리지 않으며 제 얼굴, 제 마음을 잃지 않으며 멀리 가는 물이 있지 않는가